저 되게 내성적이거든요. 평소에는 사람을 잘 눈도 못 마주쳐요. 그래서 고등학교 때 제일 큰 문제가 있었어. 내가 이사를 한번 갔거든, 고등학교 때. 근데 버스를 다른 걸 타야 되잖아. 근데 지금은 버스 앱이 다 있잖아. 우리 때 그런 게 없었어. 유일한 방법 뭐밖에 없냐면 타면서 아저씨한테 이제 물어봐야지. 아저씨 이거 어디 가요? 이렇게 물어봐야 돼. 근데 소심한 정에 그걸 못 물어보는 거야. 그걸 못 물어. 왜냐면 그때는 아저씨들 중에 약간 퉁명스럽게 말하시는 그런 버스기사 아저씨도 있었거든. 못 물어봤어. 어떻게 할게? 그래서 우선 타. 우선 타서 어느 정도 가는데 내가 학교 방향을 알잖아. 이사를 갔어도 학교 방향을 알잖아. 그럼 이렇게 좌회전을 틀어야 되는데 아저씨가 직진을 해? 그럼 그 다음 정거장에 내려. 그래서 다시 털털털털 걸어와. 다시 다른 버스를 타. 보통 학교를 일곱 시까지 일곱 시 반까지 가야 되면 그러면은 나는 다섯 시부터 나오는 거야. 근데 중요한 건 그럼 엄마나 아빠한테 말하면 되잖아. 그것도 말을 안 해. 그리고 새벽부터 버스를 한 일곱 번을 타서 그 학교를 갔어. 그래서 나 같은 introvert, 극내성적인 사람들이 가장 많이 받는 오해 중에 하나가 어우, 쟤 냉정해 보인다. 어우, 쟤 네 가지 없어 보인다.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. 난 내성적이라서 말 안 하는 거거든. 그런데 상대방이 볼 때는 그냥 왠지 지가 잘나서 그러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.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듣기는 바치는 헌정문과 같은 글이에요. 개인적으로 난 너무 좋아, 이런 문제.